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카이스트의 이경상 교수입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관광이 어떤 영향을 받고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이미 인공지능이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작년에 같은 경우엔 알파고가 한국 바둑계를 휩쓸고 지나갔고, 작년 말에는 아이비엠 왓슨이 한국에 있는 대학의 병원 의사로서 지금 훈련을 받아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공지능은, 사 차 산업혁명은 이미 우리 실생활에 매우 근접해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은 무엇이냐 하면 초지능, 초연결, 초복잡이라는 삼 초라는 것으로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데요. 아, 우리가 삼 차 산업혁명 시대는 기저결합 기술이라는 네 가지 이상의 기술들이 우리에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이오티, 클라우드, 빅데이터, 모바일과 같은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 차 산업혁명의 두 가지 핵심 기술이 등장을 했는데요. 하나는 삼 차 지능이라는 것입니다. 자, 일 차 지능은 인간의 뇌죠. 인간은 인간의 뇌를 기본으로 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축적하고 전달하고 활용하는 다섯 개의 체계로 우리가 문명을 발전해왔습니다. 그런데 정보화 시대, 즉 삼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서 우리 사람들은 컴퓨터에 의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축적하고 전달하는 이런 네 가지 힘에 대해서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문명을 더욱 발전시켜 왔습니다. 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바로 삼 차원 지능이라는 인공지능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인간이 정보를 수집하면서부터 활용할 때까지 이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서 바로 인간을 도와주는 새로운 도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또 하나의 혁신을 촉발하고 있는 아, 대표 기술 중에 하나는 바로 쓰리디 프린터와 가상현실, 증강현실입니다. 자, 쓰리디 프린터는 기본적으로 개인 맞춤형 제조가 가능함으로써 다양한 관광 상품을 개발할 수 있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도 관광객의 몰입감을 증대시키고 새로운 관광 자원을 개발할 수 있게 함으로써 관광을 더욱 살찌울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열 가지 기술을 관광에 쓰이는 새로운 신기술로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데요. 그건 세 가지로 크게 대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공지능, 두 번째는 고-, 관광객의 경험을 증폭시키는 기술, 세 번째는 기저에 깔려서 플랫폼으로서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또 거기에 애드온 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을 살펴보면 거기엔 에이아이 robotics가 보이는 실체가 있고요. 또는 보이지 않는 실체로서 관광객들을 지원해주는 현장 지원용 가상 개인 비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다양한 사물과 결합한 인공지능을 쓰임새인데요. 바로 이거를 우리가 지능형 물체라고 하는 Intelligent Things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관광객의 경험을 더욱 살찌워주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세 가지 기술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하나는 AR, 또 하나는 브이알이라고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쓰리디 printing, 세 번째는 gamification 같이 즐거운 관광을 더욱 촉발시켜 줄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디지털 플랫폼으로는 관광객을 현장에서 바로 지원해주는 on-demand 플랫폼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다양한 서, 사람들 간에 서로 관광 경험을 공유하고 또 해당되는 관광지의 정부들과 그를 연결해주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관광시설에 다양하게 들어가는 아이오티들을 통제하고 관리해주는 아이오티 플랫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관광객이 실내에서 움직일 때 움직이는 실내에서 관광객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indoor tourism 플랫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은 사용처에 따라서 네 가지로 우리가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객의 눈에 실제로 보이느냐 아니면 뒤에서 서비스를 하느냐는 인공지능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로봇과까지 실제 움직이고 있는 인공지능 또는 대화를 통해서 해줄 수 있는 가상 인공지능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실제 관광 분야에서 관광객들이 인지할 수 있는 분야는 로봇과 무인 자동차, 지능형 챗봇과 가상 개인 비서와 같은 가시화돼서 실질적으로 대화가 가능한 이러한 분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분야의 첫 번째 케이스로서는 암스테르담 공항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공지능 로봇인 스펜서를 우리가 댈 수가 있는데요. 스펜서 같은 경우에는 transit하는 비행기의 관광객을 위해서 해당되는 그룹이 와서 자기의 비행기 티켓을 실제 트랜스에 스펜서에다가 비추게 되면 스펜서가 해당되는 지역까지 안내를 해주는 이러한 플라이트 커넥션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는 관광객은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을 때 현장에서 즉시 대화형으로 다양한 정보 중에서 원하는 것을 찾아줘서 관광객에 해당되는 원하는 것을 즐기고 맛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가상 관광 개인 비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 비서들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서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영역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파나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러한 케이스 중에 대표 케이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인데요. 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은 관광객들이 해당되는 시설물을 보면서 추가적인 정보와 영상을 제공함으로써 몰입도와 관심을 증폭시키고 새로운 고객 경험을 만들어준다는 특징을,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 새로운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관광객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톤 타워와 같이 VR 기계를 쓰면 원격에서 해당되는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유명한 관광지에 배우들이 새롭게 나와가지고 그 배우를 우리가 캡처해서 해당되는 관광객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러한 즐거움을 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뼈 박물관 같은 경우에 보면 물고기 뼈에다 뼈를 비추게 되면 그 물고기가 살아서 움직임으로써 새로운 관광객 경험을 제공해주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실제 활용하고 있는 것은 메리어트 호텔입니다. 메리어트 호텔의 VR, V룸 같은 경우에는 호텔룸에서 해당되는 헤드셋을 쓰게 되면 루안다에 해당되는 유적지나 아니면 뭐 한국의 남대문이나 경복궁 같은 경험을 실제로 체험하고 그 체험한 것을 가지고 해당되는 스마트폰에 연결된 것을 바로 예약을 처리하게 되면 문화상품을 더 많이 세일즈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원격에서 해당되는 국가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이러한 새로운 가상 경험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기술로서는 쓰리디 프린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쓰리디 프린터는 개인 맞춤형 제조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사진에서 보듯이 길거리에 캐리커처를 그리는 사람이 캐리커처를 그리게 되면 그것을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서 해당되는 고객에게 캐리커처뿐만 아니고 자기의 모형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새로운 관광 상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이러한 길거리에서 캐리커처를 그린다든지 다양한 관광 상품의 산업들은 다른 산업에 비해서 영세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 영세한 산업들을 더욱 많은 머니를 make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방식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디즈니는 이러한 쓰리디 프린팅을 가지고 새로운 상품을 개발해서 다양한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백설공주가 있는데요. 자기 딸의 얼굴을 보내게 되면 백설공주가 자기 딸의 얼굴로 변해오고, 아, 부모와 할아버지, 뭐 삼촌들을 보내게 되면 백설공주 옆에 일곱 난장이가 온 가족으로 구성이 돼서 스토리텔링으로 더욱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고요. 작년부터 아, 스타워즈 에피소드 파이브를 장면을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가서 표정을 짓게 되면 그것을 제작해서 제공해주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하나당 백 달러가 됩니다만 이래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백 달러에 해당되는 것을 날개돋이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아, 디즈니랜드는 이제 쓰리디 프린팅의 새로운 연구를 해서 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쓰리디 프린팅 제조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기업으로 변신을 해서 문화관광 상품의 또 다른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러한 새로운 기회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기술로서는 on-demand me 플랫폼입니다. 자, 이 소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관광객은 맞춤형 서비스를 원합니다. 개인화를 원하는 것이고요. 또 요즘은 에프아이티, 자유여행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자기가 원하는 wishlist를 기반으로 해서 언제 어디서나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받기를 원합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콜로세움에 있는 한 남자가 책을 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새로운 서비스 중에 하나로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넣게 되면 그 지역에 가면 해당되는 지역에 있는 다양한 문화상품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on-demand me 플랫폼이라고 볼 수가 있고, 관광의 특성상 이러한 on-demand me 플랫폼은 상당히 유용한 에, 새로운 서비스 플랫폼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퀀타스 같은 경우에는요, 새로운 on-demand 개인화된 플랫폼을 만들어줌으로 인해 가지고 비행기를 이용하는 관광객들이 다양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게 되고요. 이러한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해커톤 대회를 열어서 고객으로부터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서 상품을 개발하는 새로운 서비스를 만드는 방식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기술로서는 우리가 소셜 미디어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은 아, 미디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셜 미디어는 새로운 방식으로 변하게 됐죠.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아, 블로그와 같은 방식을 볼 수가 있고, 이 세대는 아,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삼 세대는 요즘 유행하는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사 세대로서 한국의 카카오톡이나 일본의 라인과 같은 개인용 messaging 플랫폼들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발전의 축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관광 상품을 개인 간 공유시키고 관광객들이 원하는 것을 사전에 인지시키고 또 관광 산업과 고객이 상호작용을 해서 비즈니스를 촉발시키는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 기술을 잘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케이스를 여기서 보시면 첫 번째 케이스는 호주에 호주밖에 없는 것을 찾아주세요 라는 캠페인인데요. 이천십이 년에 처음으로 실시를 했습니다. 호주밖에 없는 것을 관광객들이 찾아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 년 만에 거의 사백만 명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참여를 했고, 호주 관광청은 콘텐츠를 전체 가진 보유 콘텐츠의 구십이 퍼센트를 관광객들이 만들어주는 이러한 쾌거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것은 다 관광객들이 자기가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에 친구들과 공유하게 됩니다. 이것을 인공지능 로봇이 매일 뒤짐으로 해놔가지고 어, 관광객들이 어느 관광지를 좋아하고 그 관광지 내에서도 어느 관광 상품을 좋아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고요. 관광객들이 원하지 않는 전시물 같은 경우는 재빨리 변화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그것들을 더 풍요로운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소셜미디어 활용을 우리가 기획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기술들을 어떻게 관광객들을 위해서 써야 될까요? 바로 그것은 관광객의 삶에 기반한 새로운 경험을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술을 쓰겠다, 로봇을 만들겠다, 이렇게 단절된 형태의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관광객의 삶에 기반한 그러한 새로운 경험을 창출하게 되는 것인데요. 자, 이것을 우리가 바로 customer experience라고 얘기합니다. 자, 관광객들은 먼저 관광을 갈까 말까부터 생각을 하겠죠. 그 다음에 관광지를 선택하고 실제로 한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한국을 방문해서 원하는 지역에 가게 되고 그 원하는 지역을 예약하고 또 그것을 체험하고 그리고 다시 생활로 돌아가게 되겠죠. 자, 일련의 이 흐름을 전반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관광 기술들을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World Economic Forum에서도 관광객을 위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관광객을 위한 새로운 서비스 디자인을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관광을 처음 기획하면서 또 실질적으로 관광지를 방문할 때까지 다양한 서비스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관광객들이 와우 하고 느낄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어떻게 만들어줄 건가를 연쇄적으로 연결하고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한국 정부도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에 맞춰서 새로운 아젠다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아, 사 차 산업혁명을 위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디지털 문화 관광 강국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즉, 대한민국 국민뿐이 아니고 세계인이 모두가 한국에 와서 행복감을 누릴 수 있게 하려면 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본적으로 우리 관광을 들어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새로 관광을 경험하고 그리고 실제 해당되는 나라로 돌아가서까지 이 관광이 서로 공유되고 체험할 수 있는 이러한 새로운 아젠다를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세계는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변화에 저는 주역의 변화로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뭔가 갈구를 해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변화는 단순하게 기술들의 연결이 아니고 서로 고객의 삶에 통하는 변증통의 입장에서 돼야 되고요. 그 통해서 변화된 것이 정말 고객들을 위해서, 관광객들을 위해서 쓰일 수 있도록 토착화시키는 것이 필요하고, 또 마지막으로 새로운 기술이나 또는 관광객들의 삶의 변화에 따라서, 욕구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변화를 이끌어내는 구즉생의 이러한 네 가지 원칙이야말로 사 차 산업혁명을 맞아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해야 될 건지를 잘 얘기해주는 이러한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